계속되는 지루한 느낌이 있을 법하면 조금씩 바꿉니다. 애들 옷 갈아입은 거 봐봐. 옷 갈아입었잖아. 그리고 맷집 버티는, 어? 자, 이거 먹지 마. 아까 한번 먹었으면 좋게. 좋게, 좋게, 그걸로 됐어. 요런 거, 요 골라 먹어, 골라 먹어. 바스킨 라빈스 31. 야야야야야야, 두루두루 훑어줘야 되겠다. 이거 좋아. 방패 뭔가 세 보여. 오, 오, 슈퍼 방패 이거는. 어머! 날개 아름다워. 솔직히 아름다워. 야, 이거 화면 너무 아름다워. 오케이. 이 날개는 잊지 마라. 아, 날개로 할걸. 근데 엄청 빨라. 엄청 빨라. 총알이 엄청 빨라. 싸닥션을, 불꽃 싸닥션? 애들이 맞았는지도 모르게 때려버려. 뭐가 왔다 간 것 같지도 않은데 볼이 얼얼해요. 양 볼이 붉어졌어요. 부어오르는걸요. 이렇게 때려줘. 자, 애들이 맞은지 모르고, 볼탱이가 빰따구가 <laughs> 부어오르도록. 어머머머머, 어머, 어머, 이거 비행기, 이거 보너스인가 보다. 오케이, alright, let's go, come on. That's right. Baby one more time, baby one more time. 정말 네가 몰랐니 우리가 만난다는 걸. 넌 그 일 탓할 순 없어. 월, 월. 넌 또 그를 흔들어 내게서 데려가려 해. 이제 그는 내게 자신이 없어. 월, 월. 너 때문에 헤어진 그를 위로했던 건 이거 먹어? 먹어? 오케이. 어머머머, 이거 유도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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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구매해. 게임 계속하기. 유도탄은 없어지지 말길. 그 뭐지? 보너스, 보너스, 보너스! 이거 뭐, 아유, 못 먹었네? 똥꼬로 못 먹나봐? 야, 이거 어디 나이트 레이저 쇼인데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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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괜찮다. 괜찮하다. 본중 최고. 고맙습니다. 아유, 이 레벨에게 추천합니다. 뭐래? 뭘 추천해? 업그레이드 해. 아, 콧물이 다 나오네. 감격해서. 자, 구매 2,300원 주. 야, 이러지 말자. 얼마나 했다고, 게임한 지 얼마나 했다고 벌써 구매 카드를 들이미니 너무 장사 속 보이지 말자 우리. 나도 눈썹 땀나고 너도 눈썹 땀나잖아. 이건 너무 심하잖아. 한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구매 카드를 들이미니. 어머, 얘 똥 싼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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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느릿느릿한데 압박 수비를 펼치네요. 어머, 이거 먹었어야 돼. 아이템 빨로 뚫어. 자, 아름다운 색 그린 컬러. 자, 발라줘. 훑어줘. 한 놈만 팬다. 터트려. 터트려줘. 터트려줘. 터트려줘.
안녕하세요, 최주봉이에요. 만수야. 최주봉 씨 요새 왜 활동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. 세탁소 아저씨로, 예, 명성을 떨쳤던, favorite 했던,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원미도 디스코 팡팡. 애들 뭐 현란한가 봐요. <laughs> 어머, 탑건들이야. 자, 연속들, 마스게임 전문가들. 아, 이러지마, 이러지마, 이러지마. 나 가까이, 나 대인기 피증 있어. 나 가까이 오는 거 싫어. 아, 이러지마, 이러지마. 아직 우리 그 정도 친하지 않잖아. 저리 가. 살아났습니다. 아, 콧물이 난조인데요. 예, 이 중요한 시기에 콧물이라뇨. 예. 피아노 시험 치는데 건반 위에 코딱지 하나 묻은 느낌? 뭔가 찝찝구리하고 불길한 느낌. 예, 콧물이 흐릅니다 지금. 산타 모자 먹고요. 그 와중에 자, 아이템 빨아주고요. 적셔주고요. 아이들 녹여주고요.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shake it. 하는 게 좋은데 애들 봐, 지네가 안 맞는 게 더 막 부끄러워하잖아. 서 있는데 못 맞추는 날 보면서 쟤네가 부끄러워요. 아유, 야, 가까이서 이렇게 하긴, 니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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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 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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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는다, 녹는다. 야, 이거 용접봉 있어, 나. 용접봉 있어. 니네 다가오지 마, 다가오지 마. 용접 기능사 2급 자격증 있어? 없습니다. 뻥이에요. 어머, <laughs> 살려줘. 산타 모자 그 와중을 먹어야 돼. 아이템에 눈 돌아가서 아이템 먹으러 가다 죽는 분들 꼭 있어요. 오락실 가면. 자, 라운드 9. 어머머머머, 현란하잖아. <laughs> 현란함에 미인계에 당했다. 현란함에 당했어. 게임 계속하기. 그래도 처음에 이 보호막 쳐주는 게 마음에 되게 안정감 준다. 그냥 갑자기 사지에 몰아넣는 느낌이 아니라 보호막 한번 쳐줘. 3초 정도. 요거 되게 따스한 배 느낀다. 이 게임 제작자한테 나 holic 반할 뻔했잖아. 아유, <laughs> 내 배 아랫배로 훅 들어오는 느낌이었어. 요거, 어떻게 앞에다 그렇게 들이미니 얘들아? 니네 되게 좀 친화력 갑이다. 어떻게 이렇게 확 들어오니? 자, 저거 먹으러 가다 죽을 수 있어. 그러다 먹었다는 거. 자, 저거 먹으러 가다가 죽을 수 있다는 거. 우린 먹는다는 거. 먹고 죽는 대신 때깔도 좋다를 철저히 믿는 나. 그런 나를 보는 여러분, 좋아요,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편은 한 번만 더 가보도록 해볼까요? 자, 좋아요, 구독하기 한번 눌러보자고요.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걸 우린 느낄 수 있어요. 자, 눌러주시고 나니까 편하죠? 쉽죠? 어렵다고 느꼈던 분들 지금 한번 눌러보세요. 박지성이 추천합니다. 써보세요. 질레트 써보세요.
써보면 좋다고 생각하고요. 나 폭탄 먹은 거니 방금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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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맷집 장난 아니야. 아, 제발. 여기로 가자, 여기로 가자. 이게 말이 자동으로 많아집니다. 긴장하면서. 지금 오른손에 지금 쥐가 나려고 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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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성어밖에 못 내겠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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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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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봐. 들어가서, 아유, 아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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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얘들아. 아우! 김한선 창법이 나오는데, 아우! 야, 뭐 좀 화려한 거 좀 줘봐. 아, 얘네를 이쪽으로 유도를 <laughs> 태권도로 해야 되나? 자, 이리 오도록 유도를 이렇게 해서 오케이. 나 얍, 이호! 아우! 이호! 나 아이템 먹었어. 약 빨았다니. 죽었어. 산타 모자까지 장착? 죽었어. 한낱 갸냘픈, 아, 리틀 버드. 너네들은 리틀 버드야 지금. It's little bird and down in the sea and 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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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. Little Bird 노래였습니다. 완창했죠? It's this little bird and the 얘는 쉬운데? 생각보다. 산타 모자 2개 득템. 자, 10개 넘었는데 뭐 어떻게 쓰는 거지? 산타 모자는? 어머 어머 어머, 보너스? 조사주고 녹여주고 발라주고. 어허, 피해. 뭐 피하는 게 장난이 아니다. 잘 피하는데? 이거 안 먹을래? 이거 먹을까? 아, 먹을까? 그래, 이거 난 이게 분사하게 좋더라. 샤워TV잖아. 샤워식으로 뿌려줘. 뿌려줘. 방사해줘. 아주 그냥. 오라이. 자, 좋습니다. 나름 아직까지는 타격감, 뭐 그래픽 좋습니다. 예, 게임 나쁘지 않아요. <laughs> 나 죽이면 다 나쁘다 그럴 거야.